안녕하세요. 친절한 구마씨입니다. 네, 오늘 나오는 리미티드 아이템을 짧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유지씨 아이템은 제작자의 사정에 따라 발매 시간 및 링크 변경, 취소될 수 있는 점 참고해주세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아이템입니다. 오월 십사일 새벽 한 시 가장 빠르게 발매되는 아이템입니다. 네, Black Stitched Eye Patch. 네, 발매 수량은 십만 개입니다. 시간과 링크만 잘 확인하면 충분히 얻을 수 있는 수량으로 아이템이 나왔을 때 침착하게 구매 버튼을 눌러보세요. 두 번째 아이템입니다. 오월 십사일 새벽 네 시에 나오는 아이템이죠. Cute Cat 선글라스입니다. 네, 발매 수량은 오천 개에서 일만 개 사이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아이템이 완전 귀여워서 노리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 네, 유지씨 아이템이 가장 많이 나오는 시간대이지만 한국 유저에게는 가장 피곤한 새벽 네 시입니다. 네, 미리 알람을 맞추고 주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새벽 네 시에 일어날 이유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 시간대에 또 다른 아이템 소식이 있는데요. 세 번째 아이템, 보라색 별 모양 왕관입니다. 천오백 개에서 이천오백 개가 발매될 예정입니다. 네, 아이템 링크는 제작자의 트위터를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 아이템은 귀여운 핑크 헤어입니다. 새벽 여섯 시에 나올 예정이고 수량은 천 개입니다. 네, 아직 헤어 유지씨 리미티드가 없는 분들은 이 아이템을 한번 노려보세요. 다섯 번째 아이템도 새벽 여섯 시에 발매될 예정입니다. Rainbow Glitch Halo, 수량은 오천 개입니다. 링크는 영상 더보기 설명창을 확인해주세요. 네, 발매 전에 링크가 변경될 수 있으니까 제작자의 트위터를 꼼꼼히 체크해보세요. 여섯 번째 아이템은 발키리가 생각나는 머리 장신구입니다. Mecha Wings Headpiece. 네, 발매 수량은 오천 개입니다. 링크는 영상 더보기 설명창에 남겨드릴게요. 네, 발키리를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꼭 한번 도전해보세요. 오월 십사일 아침 여덟 시에 발매될 예정입니다. 일곱 번째 아이템 블랙 피퍼입니다. 눈이 굉장히 무서워 보이는 아이템으로 역시 아침 여덟 시에 발매될 예정입니다. 수량은 오백 개로 얻기는 다소 어려워 보이지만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이겠죠. 마지막 여덟 번째, 오늘 새벽 랜덤으로 발매하는 타워 히어로 아이템입니다. 네, 수량은 만 오천 개로 발매 시간만 알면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네, 제작자가 트위터를 통해 발매 시간을 알려주니까 트위터 주의 깊게 체크해주세요. 네, 오늘 소개해드린 여덟 개의 아이템 외에 추가로 나오는 아이템들도 있습니다. 유지씨 리미티드를 원하는 분들은 트위터나 디스코드를 계속 체크해보세요. 오월 십오일 일요일에도 많은 아이템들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앞으로 발매 예정 리미티드 또 정리해서 업로드 해드릴게요. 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모두 유지씨 리미티드 득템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